야, 좆됐다, 좆됐다.
송현철, 송현철. 송현철 캐스터, 캐스터, 캐스터 송현철.
지금 발사한 지 1분 45초.
이, 전, 이 전설의 민머리 올려야 돼, 이거.
빨리 올려.
이거 전설의 민머리 바로 올려.
엄청난 관중들.
관종들, 관.
엄청난 관중.
저 성, 성진이랑, 성진이랑 마주보고 찍어. 윤성진이랑 마주보고 찍어.
오!
야, 어?
날라갔다.
분리, 분리!
어, 일단 분리했다, 일단 분리. 2분 15초. 어. 오.
오!
와, 1점.
얼마라고? 얼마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이거. 쓰, 쓰, 쓰레기, 쓰레기.
빨리 올라가서 해결해 와.
뭐, 뭐. 격투 튀어, 격.
오 2단 분리. 2단 분리.
아니, 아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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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4분 뒤, 4분 뒤.
아야 발사를 안 한 거야?
아니, 발사 한지 2분 50초 됐다고.
야 근데 야 원준아 근데 저거 떨어지면 어떻게 돼?
저 떨어지면은 많이 아파, 지구가. 고도 100km! 100km, 100km! 전표, 전표! 100km, 100km, 100km! 하프, 하프
최소 초속 11.2? 아, 제1 탈출 속도. 제2 제2 울탈 속도.
지금 3분 만에 100km 돌파했어. 시속 얼마야? 시속 2000,
초속 소- 최소 11.2km.
11.2km?
나가 그 나갈 때 나갈 때 초속 11.2.
뭐가 초속? 맞네, 이거 시속 2000이잖아. 어? 너무 빠른데?
왜 찍는 거야 근데?
초속이 11km라고 너무 빠른데?
아니, 왜 찍어? 유튜브 올려야지, 유튜브.
유튜브가 오케이.
엄청난 관중들 있잖아.
성층권 아니에요?
남고에.
대류 상층 중간이야.
어 열기 얼마?